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황소개구리 김현구 어, 멘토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잊지 마세요.
네, 우리 김현구 멘토님 찐팬이 사연을 보내주셨습니다. 일단 종목명부터 알려드릴게요. 고려아연 삼십팔만 원의 비중 이십 퍼센트라고 합니다. 고속버스 타고 가시는 길에 지금 유튜브로 시청을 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 아이고 데이터까지 쓰시면서 감사합니다. 증권사들은 참 좋게 보는 종목인데 말이죠. 고려아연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고려아연은 원자재 가격이랑 연려, 연, 연결이 많이 돼 있어요. 실적도 일 분기 나쁘지 않았고. 근데 어, 자리는 나쁜 자리가 아니에요. 근데 대형주를 하려면 최소한 육 개월 섹터 가지고 가져가야 되거든요. 짧은 뭐 이런 거래 가지고는 수익이 내기 어려워요. 근데 위치는 나쁘지 않아요. 그 옆으로 다시 꺾어서 들어 올려요. 근데 대형주는 시장을 잘 봐야 돼요. 시장이 처지면 대형주 쪽도 터질, 처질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요. 이 종목 좀 더 떨어질 것 같아요. 그래서 좀만 더 시간적인 여유를 가지고 보면 될 것 같아서 삼십오만 원까지면 다시 퍼져 올릴 수 있어요. 그러니까 삼십오만 원에 대고 그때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은 아닌 종목이 되겠습니다. 어, 한미약품 들어왔는데 어쩌죠? 삼십사만 원의 비중 십 퍼센트입니다. 사노피의 뒤통수 맞을 줄 알았나요? 돌발 악재가 생겨버렸는데 추가 매수도 가능할지 여쭤보십니다.
음, 이게 주식가가 빠질 때 이 거래가 실려서 빠지는 거하고 거래가 실리지 않고 빠지는 게 있거든요. 이 종목 한 번 더 밑으로 내려가요. 그러니까 이 종목 보지 마세요. 자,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패스하고요. 오스테오닉 신규 매수 고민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외국인이 이거 사월 중순부터 찔끔찔끔 사고 있어요. 뭐 칠억씩, 오억씩, 뭐 이억씩. 근데 조정 나온 날이라 지금 들어가 봐야 될까 고민하시는 것 같아요.
네, 이 종목은 제가 항상 얘기했지만 어, 이 시가총액을 잘 봐요. 저는 시가총액이 이백칠십일억짜리예요. 우리가 돈을 모으면 이 회사 인수할 수 있을 것 같네요. <laughs> 그 조그만 기업들은 웬만하면 안 하시는 게 나아. 여기는 그 작전 세력들이 되게 많이 들어와 있어요. 이런 종목은 거래도 없잖아요. 그래서 개인들 유혹을 많이 하고 이런 종목은 소문을 많이 내. 이 그, 이 외국인 사는 건 의미가 없어요. 이 시가총액 조그만 건 외국인 산다고 해서 큰 영향을 주지 않아요. 어, 그러니까 이제 이런 종목은 그냥 패스하세요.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좀 작은 종목이라서 진단이 어, 어려울 것 같다. 패스 나왔습니다. 하나마이크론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오천백육십 원의 비중 오 퍼센트입니다. 물 타도 될까요? 비메모리로 해서 산 건데 잘못 산 것 같아요. 그냥 다른 종목 사는 게 나을까 또 아, 지금 생각이 많으신 것 같은데 진단 부탁드릴게요.
네, 지금 반도체 쪽은 아니에요. 왜 그러냐면 어, 삼성전자하고 하이닉스가 못 가는 시장에 반도체 관련주로 갈 수가 없어요. 근데 어, 빠지면 빠질수록 기회예요. 그래서 아이티 쪽, 반도체 쪽은 이렇게 계속 빠지기를 기도, 기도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싸게 살 수 있으니까. 개인만 지금 주구장창 사는 자리잖아요. 여기 삼성전자 보면 아시겠지만 어, 처졌잖아요. 계속 양봉인데 계속 밀리잖아요. 이게 힘 버겁다는 거예요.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고 삼성전자 하이닉스를 보면서 어, 반도체 관련주들은 집중하는 게 나아요. 근데 당분간은 어, 힘들지 않겠느냐 이런 생각을 해요. 하이닉스도 마찬가지고요. 그죠? 이렇게 떨어져 있잖아요. 이게 박스권 계속 횡보하잖아요. 그러니까 시장이 불안한 거예요, 저는. 왜 그러면 시장에 가기 위해서는 집값이 올라가기 위해서는 강남 집값이 먼저 움직여야 되거든요. 강남, 강남 집값이 떨어지면 전국에 다 집값이 떨어져요. 근데 강남 집값이 올라가면 확산이 돼요. 삼성전자가 못 가는 시장은 좀 불안한 시장이 아닐까요? 저는 그렇게 봐요. 예, 그래서 어, 반도체 관련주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반도체 관련 종목들 줄줄이 있는데 어쩌죠? 일단 인터플렉스 하겠습니다. 이만 삼천이백 원의 비중 십구 퍼센트. 아이고, 그런데 계속 이게 물타기한 가격이래요. 추가 매수를 더 할 생각을 하고 계시는데 본전 탈출 언제 가능할까요?
이게 그 우리가 그 물타기라는 물타기라는 그 단어에 그 적용할 수 있는 그 기술이 있잖아요. 스킬이라 그러잖아요. 방법. 이거를 너무 모르시는 것 같아요. 그거를 어 제가 이번에 온라인 강연에 두 시에 하니까요. 어 그때 제가 어 단가를 낮추는 방법을 가르쳐 드릴게요. 왜 그러냐면 주가가 떨어진다고 무조건 물타기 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물타기라는 건 단가를 낮춰서 평균가를 낮춘다는 얘기인 거잖아요. 그럼 어느 때 하는 게 가장 효과적인 거냐, 이거를 좀 가르쳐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지금은 의미가 없어요. 지금 백날 물타기 해봤자 어, 효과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런 종목은 물에 타면 안 돼요. 왜 그러냐면 타야 되는 종목이 있고 그 다음에 타지 말아야 할 종목인데 이 종목은 아니에요. 그래서 그냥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물도 잘 타주는 방법이 있나 봐요. 토요일 오후 두 시 김현구 멘토님과 함께 해보시고요. 테스, 아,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못 가는 시장에 반도체 소부장 갈 수 있나 하셨는데 이만 삼천이백 원의 비중 십 퍼센트거든요. 테스도 예외 없나요?
네, 테스도 예외 없어요. 지금 반도체 관련주가 터, 쳐져 있어요. 그거는 기회인 거라고 봐요. 지금 사지 말고 조금 더 삼성전자가 조정을 더 받고 그다음 그때 파이브지나 지금 먼저 조정받은 파이브지나 반도체 관련주로 유심 있게 봤다가 그 저점에서 잡는 게 나아요. 지금 애매한 자리잖아요. 가격에 메리트가 없어요. 그래서 어, 반도체 관련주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빠지면 그때 포인트를 잡아서 잡아 들어가는 게 나아요. 그게 골든타임이라고 하거든요. 그때 한 번에 칼을 쓸 수 있으니까 그때까지 기다렸다가 반도체 관련주는 어, 대응하는 게 좋다. 이렇게 코멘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테스, 패스. 어, 동아지질 이어가 보겠습니다. 만 칠천이백 원의 비중 이십 퍼센트. 지진 테마주가 오랜만에 들어왔는데 요즘 지진 테마주 핫한가요?
핫하지 않고요. 예. 어, 이런 종목은 잘 안 가요. 그러니까 뭐냐면 반도체 관련 그 언택트 종목이 최근엔 더 나아요. 그러니까 이게 돈이 매기가 붙은 쪽에 가서 매수를 해야 돈을 벌 수 있고요. 이게 처진 종목들은 관심이 없잖아요. 이 거래가 다 죽어버렸잖아요. 여기. 아, 나는 관심 없어 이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시청자님만 관심 있는 거예요. 그래서 돈은 어느 쪽에 붙어 있냐면 매기가 많이 있는 쪽으로 가는 게 나아요. 지금 언택트주 관련 종목이 좀 빨라요. 그 다음에 제약바이오 이쪽 섹터가 더 빠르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종목은 단기 테마라 이 종목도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수익 중이신 사연입니다. SK바이오랜드 이만 이천삼백 원의 비중 칠십 퍼센트라고 하십니다. 고수신가요? 수익인데 비중도 많습니다. 저도 이 종목으로 단타 치는 분들이 꽤 많은 걸로 아는데요. 어, 더 갈 수 있는 자리일까요?
음, 더 갈 수는 있는데 얘는 신용 물량이 좀 많아요. 십일 퍼센트 정도 되거든요. 옛날에 그 신용 물량이 가장 많았었던 종목은 가장 많이 시, 시세를 냈던 게 산성 엘엔에스가 있어요. 오천 원짜리가 십이만 원까지 올라갔던 다 아실 거예요. 화장품 관련주, 마스크팩 막 이렇게 해가지고 그때 신용이 어마어마했었거든요. 어, 이, 저, 이 자리도 마찬가지예요. 이 자리는 위쪽으로 튈 수 있는 고가놀이 자리예요. 그러니까 여기는 이격도가 붙인 자리거든요. 변곡점 자리거든요. 확산됐어요. 위쪽으로 튈 확률이 더 커요. 가격을 딱 보면 위쪽으로 한 번 더 level up 될 수 있는 그 자리라 조금 들고 가는 게 나아요. 오일선 타고 있잖아요. 급등주는 오일선을 깨지 않는다. 그 법칙을 좀 기해, 이해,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한 번 더 위로 있으니까 이 종목은 끌고 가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그래서 어, 신규 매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우리 멘토님 화끈하세요. 지금 고점 부근인데 더 사도 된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이번에는 멀티캠퍼스, 현재 가격 같은 경우에 어, 현재 멀티캠퍼스가 삼만 사천백오십 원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위쪽으로 열려있는 종목일까요?
근데 이것도 얘는 진짜 장기 아니면 못할 종목이 옛날에 크레드였었잖아요. 이 종목이. 바뀌어갖고 멀티캠퍼스인데 옛날에 크레드도 한참 이슈가 됐을 때 뭐 삼성 쪽에 이슈가 됐을 때 막 되게 급등했었어요. 이천십 년, 이천팔 년, 이천십 년 막 이때 막 급등을 했었거든요. 이 자리는 끌고 가는 종목이에요. 그래서 소량으로 직장인분들은 이 종목 되게 좋아요. 그래서 사놓고 쭉 끌고 가면 돼요. 그래서 어, 종목 그 소양인 장기 투자하실 분들은 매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은 오래 걸릴 수 있는데 어찌됐든 사고 싶으신 분들은 오케이. 케이엠더블유입니다. 오만 팔천 원, 파이브지 인프라, 뭐 조기 구축, 직접적 언급 이런 거 있는데 주가는 횡보 하락합니다. 다시 각광받을 수 있으려나요?
그 좀 더 있어요. 조금 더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파이브지나 반도체 관련주는 지금 엔텍, 언택트 종목하고 바이오, 제약바이오가 움직이잖아요. 이게 끝나야 그쪽으로 움직일 거예요. 그러니까요. 파이브지 관련주나 반도체 관련주는 조금 더 조정을 주면 지금 조정 구간이잖아요. 그러니까 조금 더 기다렸다가 사는 게 훨씬 더 좋아요. 근데 나쁘진 않아요. 어차피 그 두 종 업종 섹터는 봐야 되니까 골든타임을 잡자는 얘기예요. 그래서 조정을 줄 때까지 좀 기다렸다가 조금 더 가격에 메리트가 있을 때 지금 어중간한 자리잖아요. 밑으로 밀릴 확률이 더 커요. 그러니까 좀 기다렸다가 우리가 좀 골든타임 올 때 그때 매수하는 전략 쓰도록 하겠습니다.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골든타임 오면 그때 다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케이엠더블유도 매수 유보 사인 나왔습니다. 저희 굿바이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내일도 이어지니까 저희 쪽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